The-O Network 사람들이 식당을 골랐는데 내가 태호한테 무조건 가까운 데로 해 라고 그랬거든. 그랬는데 태호가 우리 호텔 1층을 잡았어요. 오늘 가게 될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Mr. Masala.
사실
좋아요. 이미 와 있어.
뭐야, 저 다 있잖아. 에이.
나 인도 요리 좋아.
근데 인도 요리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맛도 있고 종류도 많고, 그 난에다 싸먹는 그런 거 있잖아.
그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있죠, Tandoori Chicken. 인도 요리 중에 제일 유명한 게 Tandoori Chicken입니다.
좋아, 좋아. 맞아.
다들 AX에서 자유롭게 놀던 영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늦게까지 저러고 노는 와, 체력이 진짜.
니네가 제일 저질 체력이야.
아, 진짜. 혜민아, 나 지금 얼마나 힘든데.
저거 봐, 즐기는 자들을 보라. 얼마나 좋냐.
제일 못 즐기는.
안 그래? 하나도 안 힘들지?
Are you guys from LA?
<laughs> 아니 잠깐만, 눈 밑에 다크서클 봐. 아니 둘이 왜 이래 얼굴이.
여기는 까매졌는데 그냥?
아니 올 때만 해도 약간 생생했는데. 밥 이상해서 그렇지? 누가 고생시킨 거 아니지?
너무 너무 짜서 그래요. 너무 짜서.
내가 일을 너무 많이 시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laughs>
그 집 부렁이래요.
끝나면 관광할 거니까 관광할 땐 재밌을 거예요.
예.
여기 관광 못하고 가시는 분 계시네.
와, 진짜 일이네.
새벽 4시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회사로 간대요.
세상에.
회사 남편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지.
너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레이드 나오시는데요.
부부싸움은
여기는 일하는 사람들은 없고 다 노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여기 중에서 일하는 사람 여기 뭐 일하는 분들.
좀 더 많은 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이엇과 니칼리스는 반성하세요. 그러면 옷이나 입고 사람들하고 사진 찍어주면서 놀면 되지.
대신 덜 소자 좀 해주세요.
야, 내가 한 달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잖아. 멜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니네? 니네 일로 대화 안 해봐서 그래. 존나 무서워. 이거 이래서 이래서 이러는 게 좋지 않을까? 안 돼. 약간 이런 성격이란 말이야.
저기 매일 매일 오시는데요?
어? 뭐라고? 왜? 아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머 세상에.
<laughs>
왜 얘기하고 있었는데?
나 지금 살짝 지린 것 같은데? 사랑합니다.
네, 충성 충성.
아무튼
A few moments later.
가자! 밥 먹자. 오, 자리가 가운데야.
뭐 드실 거예요?
주는 거.
혜민이가 지금 게임 자랑하려고.
저의 프리콘에 자랑하려고. My character.
The Korean verse harder than the
국밥이래요.
아니에요.
너무 오래 걸린다. 이게 한국이었으면은 클레임 한 10번 걸렸어요.
이제 곧 나올 거예요.
2,000 years later.
오, 음식이 나왔어요.
이게
이게 뭡니까, 도레미님?
이거 lentil 콩 스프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어때요?
<laughs>
아, 확실히 고수향이 난다. 엄청 난다.
라시가 나왔습니다. 라시. 아, 자, 미국에서 먹는 라시는 무슨 맛일까요, 선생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고?
너무 맛있어요.
한국에서 먹을 때보다 맛있어?
왜?
되게
어때? 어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엄청 맛있네? Thank you.
너무 많아.
많지 않아. 밥 나와, 밥 나와.
이거 다 못 먹어요. 너무 많아.
Good. 오, 밥이 또 나와? 이거 맛있겠다.
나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시금치.
시금치인데 한번 먹어보려고.
와, Tandoori Chicken.
뭐야?
Tandoori Chicken.
아, Tandoori Chicken.
Wow.
Yeah, thank you. 맛있게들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와.
와, 혼자서 다 먹어? 오, 센데? 뭐야.
프로 골랐어.
우와, 우와, 짱이다.
공갈빵이다, 공갈빵.
바삭해 보여요.
이게 좋아요.
어때? 맛있어?
맛있다.
오, 맛있다. 진짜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진짜 맛있네.
아, 우리 편집자들한테도 물어보자.
어때? 뭐 입에 맞아?
누가 그랬잖아요. 미국은 햄버거라고. <laughs> 시매님, 솔직히 배 안 부르죠?
되게 배불러.
아, 배불러요? 시매님이?
저는 그냥 보통이에요.
더 먹을 수 있습니까?
그냥 다 먹을 거예요.
안 남기는 것 같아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난이 맛있다.
맞아요.
난이 되게 잘 구워져 있어.
뭡니까?
디저트 라이스 푸딩입니다. 뭐지? 어? 진짜 쌀 들어있어. 맛이 없는 거 아니거든요?
처음 먹어본 맛이야. 우유가 들어간 반죽.
우유죽.
우유죽인데 설탕 들어간 우유죽. 근데 얘는 내 취향은 아니야, 이거는.
나 이거 안 먹어.
처음 카레 어땠어?
진짜 개맛있었어요. 얼마나 맛있었는지 가발에 다 묻혀가면서 먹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이거 묻혀놨다가 올라가서 빨아먹으려고 그러구나.
아, 그니까 빨아먹어야 돼, 이따가. <laughs>
우리 나중에 호텔 체크아웃 하기 전에 여기 오자. 점심에. 와가지고 제대로 먹자, 한번. 든든해, 든든해.
기억해두세요. 마사라.
People are gonna fire it everywhere. 사람들이 알아서 정말 좋아요.
페르난도가 인사하고 싶은가 봐요.
페르난도.
Yeah. The next time you gotta learn some Spanish words.
See you tomorrow.
바이바이.
네. 오늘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서 얼른 쉬세요.
Bye.